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나혼자만레벨업 애니 시리즈 최신작인 오 화를 한번 요약 리뷰하고 분석해보겠습니다. 영상은 나혼자만레벨업 애니 시리즈 최신작인 오 화를 요약 리뷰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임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린 성진우, 그리고 이를 흐뭇하게 바라보는 간호사들의 모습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심지어는 퇴원 수속을 받기 위해 대기 중인 성진우에게 간호사가 번호를 물어보는 예전이라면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그에게 일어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같은 시각 백호길드의 리더이자 국내 S급 최강의 헌터 중 하나라 할 수 있는 백윤호가 헌터로서 마음가짐과 포부를 이야기하는데, 이를 집에서 티비로 바라보는 성진우의 여동생 진아. 곧이어 그녀는 방에서 나온 성진우를 바라보며 키도 크고 근육도 붙은 모습에 이것도 근육 트레이닝의 효과냐며 놀라는데요. 이렇듯 성진우의 실제 몸 역시 레벨과 스탯이 높아질수록 비례하게 강화되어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곧이어 스탯을 찍던 성진우는 집세 독촉 전화를 받게 되고, 이에 그는 재심사를 받아 더 높은 등급의 던전을 돌아 돈을 벌 생각도 하지만 자신과 같이 레벨업을 하는 헌터는 듣도 보도 못한 사례이기에 괜히 쓸데없는 주목을 받아 피곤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던 그 순간 휴대폰 알람을 확인하더니 어딘가로 서둘러 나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달리기 일 일 퀘스트를 완수하며 도착한 그곳은 어느 한 공사장의 C급 던전 레이드 파티. 이들은 던전 레이드의 쪽수를 맞추기 위해 비록 이 급, 인류 최약체라는 이명이 붙은 성진우라도 환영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렇게 이번 레이드에서 성진우가 맡게 된 임무는 짐꾼. 하지만 한 가지 걸리는 점은 이들 레이드에 힐러가 전무하며 던전 내에서 발생하는 사고에 대해 일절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동의서 혹은 각서를 재빠르게 작성토록 유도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성진우가 레이드에 의구심을 가지던 그 순간 그와 같은 처지로 머릿수 맞추기로 참여한 또 다른 헌터가 등장하는데, 이는 다름 아닌 진호. 그는 D급 헌터답지 않게 상당히 고급진 무기들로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곧이어 던전으로 진입하는 수상적인 레이드. 하지만 위 게이트는 C급이라기엔 너무도 큰 사이즈를 보였는데요. 그러나 거대한 사이즈의 게이트와 달리 던전의 내부엔 몬스터 하나 없이 칠흑과도 같은 어둠만이 이들을 반겼고, 이에 성진우는 예전 카르테노 신전의 초입을 떠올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어리둥절해하는 헌터들 사이로 들리는 소리, 즉 강화된 촉과 청각으로 성진우는 이곳에 몬스터가 없는 것이 아닌 아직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것뿐임을 직감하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커지는 소리에 성진우는 이것이 평소 어둠 속에서 지내다 빛을 보면 달려드는 생물, 즉 곤충 타입의 몬스터라는 것을 알아채 외치기가 무섭게 마치 개미굴과도 같은 땅굴 속에서 수많은 몬스터들이 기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기습 공격에도 공격대는 꽤나 좋은 합으로 전투를 치러냈으나 오랫동안 힐러 없이 전투를 해와서 그런지 어딘지 모르게 조잡한 느낌이 있으며 성진우는 무엇보다 현 상황이 왠지 모르게 꽤나 갑갑하게 느껴진다 생각하는데요. 그렇게 생각보다 빨리 곤충형 몬스터들을 해치운 레이드. 성진우의 남다른 촉으로 인해 이상없이 사냥이 마무리되려던 찰나 한 헌터가 검도, 마법도 아닌 마치 뜯겨 죽은 곤충형 몬스터를 하나도 아닌 여러 개체가 떼지어 죽어있는 것을 발견. 이에 헌터들은 현 던전이 자신들이 잡은 곤충형 몬스터들보다도 훨씬 더 강한 몬스터를 내포하고 있음을 직감하는데요. 하지만 성진우의 나쁜 촉은 던전의 몬스터가 아닌 바로 헌터들에게 향해 있었으며 자신의 옆에 있는 진호에게까지 주의하라고 경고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후 계속해서 진행되는 던전 레이드. 이들이 돌고 있는 던전은 비록 크기는 크지만 안은 넓고 텅 빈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내 던전을 진행하며 진행할수록 수상함을 느껴가던 성진우의 모습도 잠시 기존 곤충형 몬스터가 했다고 보기 힘든 거대 거미줄이 이들의 앞에 등장합니다. 이와 동시에 엄청난 양의 마나 광석 역시 발견되는데 이는 하나로 십억은 좋기들 그야말로 노다지였으나 이곳은 던전의 보스, 즉 초거대 거미 역시 함께 있는 보스방이었습니다. 이에 레이드장 황동석은 보스가 자고 있는 동안 전리품을 옮기자 제안하며 운반도구를 가져온다는 핑계로 성진우와 진호만을 남겨두고 보스방을 빠져나가기 무섭게 입구를 봉쇄하여 이들을 보스방에 가둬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사실 이들은 예전 송치열이 성진우에게 말했던 인간 말종, 즉 던전에서 죽으면 증거 자체를 찾을 수 없다는 허점을 이용해 사람들을 모집한 후 사지로 내모는 쓰레기 집단이었는데요. 곧이어 이들이 당혹감을 드러낼 새도 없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보스마저 소리에 잠에서 깨어나 버립니다. 이에 성진우는 멘탈이 깨져버린 진호를 뒤로 빠져나갈 수 있는 출구부터 빠르게 파악한 뒤 이내 그 혼자서 보스를 정면에서 조우하는데요. 이에 성진우는 이급인 자신과 C급 던전의 보스가 차원이 다르다 잠시 생각하지만 정말 차원이 다르다는 개념을 예전에 뼈저리게 경험한 후였기에 마음의 여유를 조금 찾은 듯 옅은 미소를 보인 후 그 스스로 보스를 처리하겠다는 말을 끝으로 이번 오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회차는 기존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해진 신체를 갖게 된 성진우가 굉장히 수상해 보이는 레이드에 참여하여 던전 속 곤충형 몬스터보다도 무섭고 사악한 인간 말종들에 의해 끝내 위기를 맞게 되는 전개로 첫 C급 던전에서 던전의 보스를 단신으로 맞서야 하는 그야말로 사면초가의 상황이 발생하였는데요. 하지만 예전 카르테노 신전의 악몽을 상기시키며 나름의 평정심을 잡게 된 현 시점, 성진우가 과연 웹툰의 작화를 뛰어넘는 액션씬을 보여줄지, 이들의 최후는 과연 어떻게 묘사될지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